아, 잘못, 잘못. 우와!
Nice shot.
얘 이 층 뚫었다.
알리바이 쪼고 있다 지금. 찍었어.
아, 야, 이 층에 두 명, 일 층에 두 명, 일 층에 두 명. 일 층에 smoke 하나랑 옥상 쪽에. 그리고
알리바이 쪼고 있어. 금고로 들어갔고.
걔 비질 잡았지. 그러면 그 계단 쪽에 중계 있잖아, 중계.
네.
풀 중계 쪽에, 중계 쪽에 하나 있어.
어, 뭐야, 뭐야.
오케이.
가운데는 다 뚫어놨어요.
아, 쪼고 있다. 프로스타 이거는.
아, 완전 실패해가지고.
나죠? 그럼, 이, 그럼 일 층에 하나, 위에, 위에 일 층에 하나 있고 밑에 하나 있네.
여기 계단 쪽, 계단 쪽 하나, 계단 쪽 하나.
Nice.
들어가, 들어가.
아, 하나 더, 하나 더.
계단 쪽에?
Last야 last. 어, 그쪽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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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엘, 엘, 엘베, 엘베 쪽, 엘베 쪽, 엘베 쪽.
고!
아,
Nice.
깜짝이야.
계단 쪽이었습니다.
삐딱 끝났네. <laughs>
<laughs> 깜짝이야.
Nice요.
아, 깜짝이야, 샷인데.
<laughs>
아, 쉽네.